믿음으로-모세 한 제목으로 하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자, 믿음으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신앙인들에 있어서 삶의 방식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살피는 것은 우리와 다를 바 없는 비슷한 맥락에서 살아갔던 그 신앙인들이 어떻게 대응하고 어떻게 반응하고 결정하고 판단하였는지 대한 그 예시를 보면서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처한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믿음으로 결단, 믿음으로 선택, 이것을 우리가 본받기 위해서 또 배우기 위해서 우리가 성경을 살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특별히 이 모세에 관한 기사인데요. 오늘 읽었던 말씀 중에서 자, 한 가지 단어를 선택해 봐라 그러면 결국 이 모세가 믿음으로 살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본받고 실행에 옮기기 위해서는 장성이에요. 장성. 장성하였다. 믿음의 크기가 더욱 강하고 견고하였다. 그것이 그로 하여금 그 많은 시험 가운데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는 힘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럼 장성하였다라고 하는 것, 이 장성한 자의 특징이 무엇인가? 또 우리가 이 장성한 자가 되어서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어떠한 힘이 필요한가? 어린아이와 장성한 자의 차이라고 하는 것은 지식과 경험의 차이도 있겠지만 또한 힘의 차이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어떠한 힘을 우리가 키워야 되겠는가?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이 믿음으로 장성한 자가 가질 수 있는 힘이라고 하는 것은 이 거절하는 힘, 거절하는 힘. 이 거절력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물론 거절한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거절하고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라 도리어 반대로 세상의 미혹과 세상이 주는 여러 가지 두려움과 온갖 시험에 대해서 우리가 그것을 거절할 줄 알고 우리 영혼을 지켜낼 줄 아는 힘이 필요한 겁니다. 그럼 무엇을 거절할 것인가에 대하여 먼저 우리는 이 죄를 거절하고 물리쳐내야 됩니다. 죄라고 하는 것, 우리가 왜 죄를 짓습니까? 죄를 짓는 그 경우를 보게 되면 그 미혹에 빠져 탐심 때문에 그러하기도 하고 또 두려움 때문에 그러기도 합니다. 무섭거든요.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이러면 살지 못할 것 같고, 이러면 위기에 빠질 것 같고, 손해를 볼 것 같고, 그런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이 사람으로 하여금 죄에 빠지게 만드는데, 그런 것들을 물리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24절에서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자, 이 모세에게 있어서 거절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였다. 그것이 그에게 주는 온갖 종류의 유익함이 있었을 것이지만 거절했다는 얘기죠. 그럼 거절하려면 우리에게 어떤 힘이 필요하냐? 자, 거절한다는 것이요, 그냥 아, 나 거절해야지, 그게 되는 게 아닙니다. 거절하는 것이 가능하려면 지금 내 눈앞에 있는 것보다 나를 두렵게 하는 것이 있다 그러면 그거보다 더 큰 두려움, 더 큰 힘을 우리가 의식하고 인지할 때라야 그때야 우리가 거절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항상 고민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보다 더 큰 힘, 더 큰 능력자가 있다는 것을 의식하는 사람은 거절하는 게 간단한 거고 단순한 겁니다. 이러한 예화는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만 여러 가지 버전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어떤 직장 내 한 사장님이 이 직원들, 특히 남자 직원들이 항상 일하는 거며 또 늦게 야근하는 거며 하다못해 회식하는 거며 하자 할 때마다 핑계를 대더랍니다. 아, 우리 부인이 빨리 오라 그래서요. 그 부인이 뭐라 그래서요. 아, 아내 핑계를 대더랍니다. 그래서 사장이 너무 화가 나가지고 남자 직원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이 중에서 부인이 무서운 사람들 오른쪽으로 가서라고, 부인 무서운 사람들 오른쪽으로 다 가서라고, 그리고 안 무서운 사람들 왼쪽에 서라고 그랬더니 모든 사원들이 다 오른쪽 무서운 데 가섰답니다. 근데 딱 한 사람이 무섭지 않습니다. 딱 서더래요. 그리고 사장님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봐라, 이런 사람이 필요하다 하면서 그래, 무섭지 않다고 한 저 직원의 얘기 한번 들어보자. 그랬더니 뭐라 그랬답니까? 예, 사실은요, 저 집사람이 사람 많은 데 가지 말라 그래가지고요. 그래서 그렇다는 거죠. 무엇인가 우리가 거절하고 물리친다라고 하는 것도 그 사람에게는 저 사장님 말보다 이 부인 말이 더 무서웠으니까 저 나머지 사원들도 다 버릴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은 단순 우스갯소리로 들릴 수 있겠습니다만, 그러나 그 내적인 원인을 살펴보게 되면 이게 틀린 말이 아닌 것이, 우리 보면 23절을 보면요. 23절에서 믿음으로 모세가 낳았을 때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분명 왕은 태어난 자들을 다 물에 빠치라. 왕의 서슬퍼런 명령이 있었지만 그러나 그들이, 그 부모들이 그 모세를 지켜낼 수 있었던 것은 자녀 사랑이야 누구나 했겠지만 지금 보면요, 왕의 명령을 뭐 하지 않았다 그랬습니까? 무서워하지 않았다. 그 말은 왕보다 더 두려운 자, 왕의 명령보다 내가 더 의지할, 더 두려워해야 될 이가 있음을 그들이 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왕의 명령을 거절할 수 있었죠. 자, 이런 것은 우리 청년 세대들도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직장 생활이나 사회생활 하다 보면 여러 가지 걸림돌들, 믿음과 충돌되는 일들을 맞닥뜨리게 될 겁니다. 그러면 무섭죠? 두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주어진 상황 속에서 내가 지금 이 상황 가운데서 동화되지 않으면, 어울리지 않으면 나에게 손해가 될 것 같고, 내가 뭔가 유익함이 무익이 올 것 같고, 그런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거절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모세의 부모들이 그랬던 것처럼 왕의 명령을 두려워하지 않고 더 두려우신 하나님, 더 크신 하나님을 그들이 알았기 때문에 이 바로의 왕이라도 거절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신앙인들이 또 앞으로 우리 청년 세대들이 이 믿음으로 장성한 자가 되려면 우리는 세상보다 더 큰 힘을 가져야 됩니다. 그 힘이라고 하는 것이 어디서 나오는가? 바로 우리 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바, 우리를 두렵게 하고 그래서 죄에 빠지게 만들고 그런 모든 것들을 우리는 물리칠 수 있는 죄를 거절하는 그런 능력과 힘이 필요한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 죄를 그럼 멀리해야 될 이유가 뭐냐? 죄를 물리치고 거절해야 될 이유가 뭐냐? 궁극적 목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영혼을 잘 지키는 겁니다. 우리 영혼을 잘 지켜내기 위해서 우리가 거절하는 거예요. 세상의 여러 가지 문화들, 세상의 여러 가지 모든 것들, 우리가 그에 동조하지 않고 따라가지 않고 거절할 줄 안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우리 영혼을 지키는 데 있다는 겁니다. 이건 정말 말 그대로 영적 전쟁과도 같은 거예요. 육체의 구하는 것과 영의 구하는 것은 전혀 다르기 때문에 이 낮과 밤이 다른 것처럼 영의 소욕과 육의 소욕은 완전히 다르다는 겁니다. 이때 우리의 육의 것을 거절하지 않으면, 이 땅에 속한 것들을 물리치지 않으면 우리 영에 속한 것들이 다 손상되게 돼 있어요.
오염이라고 하는 것은 100%가 다 시커멓게 돼서 오염 아닙니다. 우리가 상수원을 보호한다라고 말할 때 거기에 뭐 상수원 전체가 다 팔당 때문에 담겨있는 물이 다 오염되고 그래서 그만이 아니에요. 소량이라도 거기에 흘러들어가는 그런 소량의 그러한 오염된 물질들이 전체를 망가뜨리는 겁니다. 우리 신앙의 삶에 있어서 우리의 지극히 정상적이고 질서 있는 영적인 삶을 무너뜨리는 육에 속한, 땅에 속한 그런 것들을 우리가 거절하고 물리쳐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 힘은 어디서 나온다? 그보다 더 강한 힘, 더 크시고 더 두려우신 하나님. 아무튼 우리 영안을 열어야 돼요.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라 그 너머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어떤 선택이라도 우리가 이 죄에 속한 것들, 육의 미혹들, 이런 것들은 다 물리치고 거절하시고, 특별히 사람의 생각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마음속에 드는 그런 사람의 생각들도 이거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것이면 좀 물리쳐낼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영이 사는 겁니다. 우리 영이 살아야 우리 육체도 안전하게 거할 수 있어요. 이제 모세가 믿음으로, 모세는 그러니까 장성하여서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사람은 다 이것을 위해 살아가는 거예요. 그 인생의 최고의 목적이라는 겁니다. 근데 모세는 그것을 거절하고 더 크신 하나님, 더 능력의 하나님을 바라봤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 또한 장성한 자가 되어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이러한 세상의 것에 대해서 물리칠 수 있는 그런 거절하는 힘을 좀 길러야 되겠고요. 둘째로, 이 장성한 자의 특징이라 함은 우리에게 어떤 힘이 가능한가? 우리에게는 또한 선택하는 힘이 있어야 됩니다. 선택하는 것도 능력이에요. 오늘날은 그 결정을 잘 못하는 그런 세대들이 되었습니다. 그런 걸 뭐라 그러죠? 결정을 잘 못하는 것을 그죠? 청년들이 대답할 줄 알았네. 많은 분들이 결정 장애, 물론 거기다 장애를 붙이는 건 좀 그렇긴 한데 뭐 정하지 못해요. 왜 정하지 못할까요? 뭐 그냥 누가 다 해줘 버릇해서 그런 거죠. 내가 본인 스스로 뭔가 선택의 경험들이 없기 때문에 경험을 못하는 겁니다. 또 포기되고 버려져야 될 것에 대한 미련과 아쉬움 때문이죠.
선택이라고 하는 것은 명확해야 됩니다. 분명한 것과 확실한 것인데 오늘 본문에서 모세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이걸 거절하고 무엇을 선택했는가 보니까요. 25절을 보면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25절에서 보면 무엇을 선택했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를 살펴보면요. 먼저 이 잠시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했다 그랬으니까 잠시의 것을 선택한 게 아니라 영원의 것을 선택했다, 그 이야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선택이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잠시의 것, 이 땅에 속하고 소멸되어질 것을 선택하는 것은 우리의 영의 선택이 될 수 없고, 반대로 믿음 안에서 영원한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것을 선택할 줄 아는 것이 우리의 능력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선택이 가능하려면 어떻게 될까? 나 개인이, 내 개인이 영적으로 충만하거나 아니면 나는 좀 그럴 의향이 그닥 없는데 보니까 주변에서 다 그렇게 하네? 나는 그닥 그렇게 기도할 마음 없었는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기도하네? 난 그닥 예배 드릴 마음 없는데 주변에 다 예배 드리네? 그런 분위기와 그 흐름 속에서 우리가 또한 그런 선거를 선택할 수 있죠. 물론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잠시의 것이 아닌 영원한 것을 선택할 줄 알려면 본인 스스로의 믿음이 강성해야 될 것도 하나의 조건이요. 또 하나의 조건이라고 말하면 우리의 전체적으로 공동체예요. 우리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영원한 것, 하나님의 것을 선택할 줄 아는 그런 분위기가 되는 것, 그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 공동체 내에서 함께 하는 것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금번 우리 교사 수련회 때 우리 교사들 이야기 속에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나 아니면 하고 싶은 이야기들 해봐라, 이런 것들을 얘기했을 때 나왔던 얘기 중 하나가 이겁니다. 지난번 제가 한번 언급했던 것도 있었어요. 우리 뒤에 이 올해 너희는 힘써 기도하라, 너희는 기도하라, 이걸 얘기하면서 우리가 우리 자녀 세대들에게 보여주는 게 있어야 된다. 본 게 없고 들은 게 없는데 어떻게 기도 생활 하겠느냐. 그래서 우리가 공동 기도 시간에는 개인 기도 말고 대표 기도할 때 그 기도 내용에 공감이 되고 또한 동의가 되면 우리 아멘으로 합시다. 크게는 아니라도 그걸 아멘으로 하는 것을 합시다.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금번에 그런 얘기 나왔어요. 청년들 이 중에서 교회의 어떤 전체적 분위기가 어떤 영적인 분위기, 또 호응하는 분위기 이런 게 되면 좋겠는데 냉랭하잖아요. 누가요? 기성세대들이, 부모님 세대들이. 기도함에 있어서 물론 아멘 아멘 할 필요는 없지만 분명히 이런 한번 언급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입 뚝 담고 계시잖아요. 물론 이게 경건하고 내 개인 신앙이라 말하지만 아이들이 그렇다는 겁니다. 못 봤다는 거예요. 못 봤다는 거. 엄마 아빠들이 기도할 때 아멘 못 들어봤다는 거잖아요. 우리가 어떤 자녀 다음 세대를 위해서 무엇인가를 제공해주고 해줍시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과제인데, 뭐 건물도 지어주고 뭐 물건 새로 사주고 뭘 만들어주고 불닭볶음면 사주고 이것이 다가 아닌 거죠. 정작 중요한 것은 우리 믿음의 모습들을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아이들이 학생들 하는 말이야. 못 봤다는 겁니다. 못 봤다는 거. 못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모습들이 지금 세대들, 뭐 중고등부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마치 교사들이 느낄 때는 벽에다 대고 하는, 얘기하는 것 같다. 제가 성도님들 말할 때, 나 벽에다 대는 것 같습니다. 그런 느끼는 것처럼 라고 직접적으로 말씀 안 했지만, 그래도 아무 반응이 없으면 그렇다니까요. 교사들도 애들한테 너무 답답한 거 그런 거예요. 말해도 내가 지금 벽에다 얘기하는 건지 사람마다 얘기하는 건지 못 들어봤다는 그런 분위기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게 우리 자녀들의 간절한 부탁이라는 겁니다. 좀 그 정도 들어주셔야죠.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그 재정 드는 거 아니잖아요. 앞에서 오늘 집사님 기도하실 때에도 얼마든지 아멘 할 타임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기도하는 순간에 어디 무슨 다른 생각 하시는가요? 그 기도 동조가 안 되시는 거예요? 하시자고요. 애들이 원한답니다. 우리 자녀 세대들이. 이 부모님 세대 이제 곧 영원한 주님 나라 가면 다음 세대들이 이 자리에 계속 주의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보여주자고요. 보여달라는 겁니다. 못 들어봤대요. 못 들어봤대요. 들려주자고요. 왜 아멘 안 하세요? <laughs> 들려주자고. 이때가 아멘 타임입니다. <laughs> 네, 인위적이고 억지스러운 건 아니지만, 그러나 또 우리가 이 분위기, 환경, 주변에서 하는 그런 흐름, 이런 것들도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영원한 걸 선택해야 된다. 아니 뭐 지금 우리들한테 그렇게 말하지만 우리 청년 세대 예배 제대로 드리라고 말하지만 정작 부모님 세대들은요, 참 우리가 본인들만 예배 보이고 있습니까? 라고 말하면 유구무원이거든요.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 믿음으로 장성한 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 선택의 힘인데 영원한 것, 참으로 귀한 것 선택할 줄 알아야 되고, 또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아, 청년 세대들이 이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 또 다양한 이야기들을 들을 수도 있고 또 분명 청년들이 이야기하는 것도 있지만 교회는 또 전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또 우리 기성세대들, 부모 세대들의 이야기도 들을 줄 알아야 된다. 본인들의 이야기도 말하지만 또 우리 부모 세대들이 기대하는 바, 또 요구하는 바 그런 것들도 또 들어야 된다 라고 하는 것도 우리 함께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그 공론의 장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앞으로 나아감에 있어서 여러 가지 유익함을 준다는 판단이 듭니다. 금방 교사 수련회 때 그랬는데 좀 전에 우리 강의하면서도 우리가 함께 의논하면서 의견을 모아가는 게 참 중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우리 뭐 권사님들이나 우리 안수집사님들이나 또 함께 모여서 우리가 뭐 1년에 한 차례씩 모이긴 했지만 너무 시간이 촉박하고 그래서 좀 여유 있게 그런 시간들을 가져보는 것도 좋겠다. 교회를 위해서 또 우리가 함께 이야기 나누고 다음 세대를 생각하는 이런 방향을 가는 것도 좋겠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날짜를 또 이렇게 공지할 테니까 그때 시간을 비시고 또 이제 밤 아무튼 1박 2일로 이런 식으로 할 거니까 마음에 두셨다가 함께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모세의 선택이라고 하는 것은 이 영원한 것, 잠시의 것이 아닌 영원한 걸 택했다라고 하는 것이었고, 또한 25절에서 볼 수 있는 것은 뭘 택했다는 겁니까? 예, 고난받기를 택했다는 건데 고난 자체가 좋아서가 아니에요. 사람이 고난받는 거 자기를 학대하는 거 아닌데 이거는 이제 주와 함께죠. 주와 함께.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 이 말은 고난받는 것 자체를 택했다라기보다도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주와 함께. 이것이 바로 그의 선택의 결과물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우리가 주와 함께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삶이라고 하는 것, 우리 뭐 청년들 특성 중에 처음에 시작할 때는 뭐 이렇게 느려, 청년들이 이렇게 힘이 빠져서 그랬는데, 하루에 필요한 힘, 하루의 은혜, 우리 하루하루 살아가는 마치 일용할 양식, 하루의 만나를 가지고 그 백성들이 광야 백성들이 살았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주시는 그 하루의 은혜 얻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질문할게요. 우리 청년들 찬송했으니까 하루의 은혜를 어떻게 받을 거예요? 네? 하루 은혜를 어떻게 받으실 거예요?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예. 하루의 은혜를 어떻게 받을 것이냐? 아니, 노래만 하면 안 되죠. 하루의 은혜라고 하는 은혜의 수단이 있어요. 은혜의 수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수단이 있다고요. 참 감사하게도 우리가 어디 가서 얻기 어려운데 은혜에 얻을 수 있는 수단을 주셨기 때문에 그 수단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데, 그게 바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맞아요. 기도하는 거 있고 하나님 말씀 묵상하는 게 있고, 새벽 기도라고 하는 게 말씀과 기도 같이 하는 거니까 1+1이니까 우리가 깨어서 그러니까 이 문화 자체의 차이, 문화 자체의 싸움이에요, 사실은. 밤의 문화와 새벽의 문화인 거죠. 성경에 보게 되면 온갖 종류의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는 다 해 뜨기 전 새벽에 있었습니다. 세상 문화, 사탄의 문화는 항상 밤에 일어나죠. 어둠 가운데서. 예전에는 청교도 신앙이나 우리 한국 초대교회 때나 사실 해 떨어지면 할 게 없으니까 일찍 자죠. 일찍 자는 게 일찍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새벽 예배나 새벽 기도회가 뭐 그닥 어렵진 않았을 거예요. 근데 요즘 같은 경우는 뭐 한 밤 12시 넘어서 자는데 새벽 4시 일어나려고 그러면 힘들죠. 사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집에서 또 애들도 있고 하다 보면 이거 12시 넘길 때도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목사님 또 안 나올 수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무거운 몸을 이끌고 나오긴 합니다만 이게 말 그대로 정말 이건 문화의 싸움이다라고 하는 거, 영적 싸움이라고 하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데, 물론 지금의 생활 속에서 이 해 떨어졌다고 뭐 일 끝나고 그런 거 아니죠. 분명 이 저녁 시간에도 충분한 활동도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감안하더라도 그래도 우리가 좀 절제할 줄 알고, 최소한 새벽에 일어나기 위해서는 그래도 좀 일찍 주무셔야죠. 12시 전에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이것도 선택인 거예요. 자, 잠시 것이 아닌 영원한 걸 선택하기 위해서, 주와 함께하는 걸 선택하기 위해서, 말 그대로 하루의 은혜를 내가 선택하기 위해서, 내가 누릴 수 있고 좀 더 즐길 수 있고 할 수 있는 이런 여러 가지 것들에서 멈춰낼 줄 아는 그러한 선택, 그러한 장성함의 힘, 이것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겁니다. 올해 들어서 특별히 너희는 기도하라, 이 말씀이 뭐 특새 기간으로 종결된 거 아니고요. 오실 때마다 보셔야 됩니다. 예배 시간 올 때마다 앞에 보시고 너희는 기도하라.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점잖게 말해서 너희는 그랬지만 하고 싶었던 말은 그냥 너 기도하라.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손가락을 가리키면서 너 기도하라 하시는 것인 줄 알고, 주의 명령이요 주의 음성인 줄 알고, 우리가 하루 일과 속에서 그 아침 새벽에 못 일어나더라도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그 시간들 중요하고요. 또 얼마든지 우리가 시간 지나서도 아침 새벽 시간 해봐야 한 15분? 15분을 넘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에 있었던 어떤 말씀이 주어졌는가? 우리 다른 믿음 형제들은 어떤 말씀을 또 들었는가? 또 들으시고, 또 새벽에 나와서 피곤해서 졸 수 있으니까 또 한번 오전에 한번 들으시고. 이거는 여러분들이 듣고 보는 것 중에 정말 좀 심하게 말씀드리면 생명의 말씀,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듣는 것, 이것을 좋은 것이라고 말하면요, 그 이외의 나머지 것들, 세상의 것들, 좀 심하게 말씀드리면 쓰레기와 같은 것들, 그게 영원한 거 아니잖아요. 그게 우리 영혼을 살리는 거 아니라는 겁니다. 없어도 그만인 거고, 안 들어도 그만인 것이고, 안 봐도 그만인 것들이 많아요. 그 정작 중요한 건 놓치고 있고, 정작 해야 될 걸 하지 않으며 이 땅의 것에만 선택한다라고 하는 건 선택 힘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 영혼을 지켜줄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장성하지 못했다는 뜻이고, 아직도 어린아이들, 미숙한 아이들과 똑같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 성경에 말하기를 인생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 그랬는데, 이제 우리 인생의 연수에 무엇을 자랑할 것이며 마지막까지 우리 영원한 것을 소망하고 기대하며 또 자녀 세대들에게 이 믿음의 좋은 본을 또한 나타내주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면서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본이 되려 그렇게 애쓰셨고, 바울과 그 전도자들도 내게 권리가 있었으나 본이 되어서 본을 행하게 하려고 그렇게 애썼다 그랬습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세대들, 부모 세대들이 앞서 행하였던 모든 믿음의 일들, 이제는 우리 자녀들에게 그대로 전해주어 이 자녀들도 하나님 앞에 힘써 기도하며, 또한 그들이 그들의 입을 열어서 신앙 고백을 할 줄 알고, 또 기도함에 있어서 아멘 할 줄도 알고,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릴 줄도 알고, 새벽 제단을 쌓을 줄도 알고, 이런 모든 모습들, 이런 것들이 잘 전달이 되어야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믿음으로 성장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길인 거예요. 이 땅 가운데 우리가 무엇으로 살아갈 것인가? 우리는 세상의 것에 대해서 모세가 뭐라 그랬습니까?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이 거절했다라고 하는 것은 왕의 명령보다 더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의 명령을 그들이 기억했다는 것이요, 또한 잠시 낙을 누리는 것보다 영원한 것을 택할 줄 알았고요, 또한 하나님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택했다는 겁니다. 이 모든 것, 장차 상주심을 바라보고 소망 중에 나아갔던 이러한 모세의 삶 속에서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실 더 크고 영원한 삶과 기억하시면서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생명의